소리 이제 다 꺼주십시오. 다 꺼졌으면 먼저 이걸 이제 소리 끄세요. TV 소리 때문에. 이렇게 먼저 이걸 아이언맨 이 그 뭐지 스파이더맨으로 변하는 거예요. 이렇게 딱 빼주세요. 이런 재료들이요. 한 개는 이걸로 해주세요. 이 등에 이렇게 해서 뭐지 아이언맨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렇게 생긴 거하고 다 분리해주세요.
야, 한 번 한 번씩 계속 때려, 그치?
아, 잠깐만요. 안 돼. 이제 소리 꽉 줄이세요. 방금 하는 거니까 소리 꽉 줄여주세요. 이렇게 해놓고 일단 머리 먼저 만들 건데 얘네들 일단은 저기 냅두시고요. 됐다. 이제 얘 먼저 준비해주세요. 좀 이따 얘 두 명도 또 할 거예요. 지금은 오전 11시예요. 오늘은 몇 요일인지, 오늘은 2021년 2월 4일 목요일입니다. 제가 다 알려줬어요. 이제 다 준비했죠? 이제 빨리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걸 딱 꽂아주세요. 딱 소리 나게요. 그 다음에 이거요. 이거 한 개 있죠? 이거 여기에 딱 낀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도 딱 꽂아주세요. 다음에 또 한 개 더 똑같이 얘는 여기를 이 색으로 해주세요. 딱. 오, 잠깐만요. 됐다. 이렇게 해서 한쪽 발도 또 만들어 볼게요. 다음에 또 이거 똑같이 얘도 얘 하얀색이랑 똑같이 또 이렇게 해주세요. 오유, 화면 잘 안 보여. 됐죠? 이런 것도 좀 이것도 좀 그 뭐죠? 이해해주세요. 방금 그거 하는 네, 이렇게 됐다. 그쵸? 됐죠? 한 개 더 얘랑 똑같이 해주는데 얘는 딱 꽂은 다음에 이런 걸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이걸로요.
이렇게요. 이거 준비해 주시고, 그다음 여기 또 반쪽에 딱 꽂아주세요. 또 얘 있죠. 이렇게 해서 얘랑 똑같이 또 한 다음에, 응? 잘 안 붙었네요. 야, 됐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앞에 이렇게 있는 얼굴을 꼽아주세요. 다음에 이걸 딱 꼽아주고 이 앞에 있는 걸 딱 꽂아주시면 또 얼굴 또 뺐죠. 얘 안에 넣으면 돼요. 다음에 스파이더맨 같이 완성되죠. 아이언맨 스파이더맨입니다. 스파이더맨 조금 똑같아 됐죠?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얘로 이렇게 탁 해주시고 얘랑 똑같이 얘를 좀 더 줄이면 돼요. 줄이면 얘가 좀 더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돼요. 이렇게 또 얘네들은 총이 필요해요. 총 한 개, 권총, 또 이 총, 또 걔랑 똑같이 해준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얘 총 들고 있고 또 얘도 해주면 이렇게 꼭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네, 자 이제 끝났습니다. 지금 끝난 시간은 11시 3분입니다. 지금 제가 43%니까 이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알림 설정 해서 부탁드리고요. 빨리 해주세요. 그렇다면 바이바이.